맞아, 얘네 뜯길 것 같아, 그치?
겉바속촉 만들어줘야지.
한번 먹자. 이거.
이런 거 하나 사가지고 그냥 신경 안 쓰고 냅두면 딱 먹기 좋게 있겠다.
음. 음. 좋아.
있어요, 바로?
블러를 넣고요. 와. 이 뭐야. 이거 화력이 엄청 좋네.
이거 완전 맥주 안주야.
음, 음. 음. 이거
확실한테 편하긴 하겠다.
이게 뒤집다가 안 떨어뜨리고 좋더라고, 나는. 아, 소금도? 소금 이거 뿌리는 거 맞지?
어, 거기에 돌돌이 하면 되지.
아, 여기다 돌돌이 하고 있는데 돌, 오늘 돌돌이 뭐에 돌릴 만한 뭐가 없네? 있나?
치킨 있잖아.
치킨?
응.
아, 치킨을 돌돌이 해놔?
해도 되지.
아, 여기다가 닭날개를 하게 될 줄이야. 아, 예. 와. 다음에, 자, 됐어.
아직도 폐가 중천에 있네. 그래도 하천에 있네.
야, 잘 들어간다.
고기는 빼도 돼.
응, 맞다. 고기 빼야지.
것 같아.
어. 아니, 지금, 근데, 이렇게 딱 화력 좋을 때, 이렇게 입혀야지, 냄새를. 이 숯향기를.
뭐?
아, 고기 두께 봐. 어, 좋다.
와, 웃겨 죽는 줄 알았네.
어, 뭐, 이 정도는 돼야지, 뭐. 그래도 숯불에 고기 구워 먹을만 하지.
우엉이나 흰머리나 이런 거 아직 없는 것 같아.
아, 어, 거기다 올려놔도 돼.
음, 해도 올려도 될까?
그냥 따뜻하게 먹어. 아, 좋다. 아, 맛있다. 응, 알았어.
이럴 때는
우리,
어, 자기는 술 마시면 안 돼.
맛있다, 야.
맛있지? 아.
엄청 맛있다, 고기.
그거는 저거 아니냐? 침대 매트 뭐, 뭐 공기는 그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그건 뭐야?
어? 아니, 실제로 불러야, 이렇게.
아, 튜브 에어놓는 것처럼.
원래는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그냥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와.
와,
야, 얘가 불향이 엄청 나가는데?
고추장이 보이지가 않아.
무슨 화재 난 것 같은 느낌이야, <laughs> 그게?
보이지가 않아. <laughs>
어.
그러니까 더 맛있겠지.
음.
봐야겠다.
어, 어.
<laughs> 보이지가 않아. 오빠 호호 불면 호호 불면. 자, 끝나?
너 야채는 안 싸먹냐? 야채 줄까?
어우. 아, 불맛이 죽인다.
음.
내가 이거 만들고서 첫 게시한 거야.
이틀 막.
이거?
응.
유튜브에서 봤는데?
아, 그러니까 이거 하나짜리. 지금 이게 두 개짜리잖아. 응. 와.
좀 더 해야겠다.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
한 십 분 더 해야 돼.
야. <laughs> 시청자님들 이런 거 안 해. <laughs> 야, 아들 거 이렇게 많다.
오빠 현상.
뭔데?
맞아, 얘네 느끼해가지고.
음. 겉바속촉 만들어줘야지.
엄마, 엄마 괜찮아. 이거
그런 거 하나 사가지고 그냥
음,
아, 몰라, 몰라.
신경 안 쓰고 냅두면 딱 먹기 좋게 있겠다.
음, 좋아.
이 세트로 팔지 않고.
음, 세트로 파는 건 아니야. 이거 다 내가 기성품 그냥 다 짜집어 놓은 거야. 이거 가공하려면 꽤 걸려. 음, 거치대니 뭐 이런 거 다 만들어야 돼. 쉽지 않아. 와, 와,
오빠가 이제 됐다고 얘기하는 거 같아. 그만 보래.
잘했어, 잘했어. 오, 어, 잘 익었어, 잘 익었어.
잘 익었어?
아, 딱 봐도 잘 익었다. 와, 이거, 뭐- 이거 뭐 얼마나 쫀득쫀득하게 됐으면은 지금. 아까 전에,
그 시즈닝이 엄마가 잘 됐으면
와, 너무 많다, <laughs> 너무 많아. 야, 야, 실컷 먹겠다.
응, 한번 맛보자. 이건
너무 짜면 어떡하지? <laughs> 내가 너무
아까 딱 봤을 때는 되게 시즈닝이 잘 됐었는데?
한편에서 잘하고 있어.
어때, 어때?
싱거워?
간은 어때? 뭐, 그 간은 뭐, 뭐, 저기, 조금 뭐 하면은, 뭐 발라 먹고 하면 되는 거니까.
짭조름하니 딱 좋네.
아, 다행이다.
어, 그래?
아까 내가 너무 많이 쳤거든.
음. 우리 애들은 뭐랬냐냐? 아빠 짜야 맛있어.
어?
<laughs> 짜야 맛있어?
그만 넣어! 그러면 아빠 짜야 맛있어. 햄이
야, 이게, 이게 진짜 <clears throat> 겉바속촉이다, 야, 와. 야, 이거 하나 먹어봐. 응.
음.
어, 겉바속촉.
물은 통 하나 한 장 쓸만하다.
응, 그치? 응, 맛있어.
어, 목살은 미리 잘라가지고 여기다 넣어놓고 해도 되겠다, 야.
응, 응, 응.
굳이 막 뒤집으면서 할 필요 없이.
응.
하면 장난 아니야. <laughs> 이게 이제 안에 없음.
이거 잘라서 여기다 넣어버려.
그냥 여기다 또 넣어? <laughs> 어째 되, 되는데, 다 익었는데, 뭐.
그래도 되지 않을까?